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7차 싱글 모임을 마무리를 잘 했습니다. 다소 미흡한 점도 있긴 했지만은 아무 무탈하게 잘 끝낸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또 8차 가파통보 싱글 모임 8차를 공지를 하게 되었습니다. 일정은 25년 11월 29일 토요일 오후 12시부터 오후 4시까지 하는 걸로 일정을 잡았고요. 장소는 경상남도 거제시 시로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추후 장소는 추후에 상세하게 공지를 할까 합니다. 참가비는 10만원이고요. 농협 계좌로 입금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참가 자격은 법적 싱글만 해당됩니다. 졸혼이라든지 별거 이런 분은 참가 자격이 되지 않고요. 참가 하시는 분은 혼인관계증명서를 반드시 지참해야만이 참가를 할 수 있고요. 입장이 가능합니다. 오늘도 제가 일일이 다 혼인관계증명서를 일일이 확인했고요. 또 핸드폰을 찍어서 보내신 분도 계셨고요. 일일이 다 확인을 했습니다. 모집 인원은 남자 10분, 여자 10분 선착순 하겠습니다. 지금 남자분 같은 경우는 한 3명 정도 벌써 입금을 진작한 분도 있었습니다. 10월달에 인원이 10명이 오버가 돼서 11월 달로 넘겨서 제가 미리 참가비를 받았는데요. 11월, 7월 남자분 같은 경우는 지금 7분 정도 여유가 있고요. 여자분들은 지금 한 3분 정도 지금 한 분은 신청금을 입금을 하셨고요. 지금 두 분이 추가로 곧 입금을 하신다는 얘기를 제가 전해드렸습니다. 참가 의사가 있으신 분은 참가비를 입금을 해야만이 신청이 되는 거니까요. 참가비가 비싸다 어떻다 저떻다 하신 분은 일체 참가하시면 안 되고요. 참가하시면 안 됩니다. 이 모임은, 싱글 모임은 단순히 식사하는 자리가 아니고요. 식사는 기본이고 그 식사가 끝난 후에 릴레이싱 미팅을 하는데요. 자기소개를 하고 그 다음에 또 호감 가신 분하고 얘기를 주고받고 전화번호도 따고 그렇게 해서 릴레이싱 미팅을 하는 자리이기 때문에 참가비가 비싸다는 생각이 단 1%라도 있으신 분은 일체 신청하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오늘도 뭐 제가 직간접적으로 전해 들었는데요. 한 두 커플 정도 얘기를 전해 들었는데 정확한 것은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가파통보는 매월 매월 1회 싱글 모임을 할 생각을 갖고 있고요. 뭐 신청자가 많든 적든 계속 뭐 춥든 특별한 일이 없는 이상 계속 매월 싱글 모임을 할 생각을 갖고 있고요. 지역을 뭐 수도권 쪽으로 좀 했으면 좋겠다라고 의견을 제시하는 분도 계시는데요. 뭐 충분히 이해는 가고요. 하지만은 장소 섭외가 수도권 쪽에도 제가 해보니까 너무 힘들고, 그래서 가급적이면 대전을 기준으로 대전 이남으로 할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앞으로 또 어디 쪽에서 할지 내년엔 1월 달에는 어디서 할지 아직 정해진 건 없고요. 하여튼 대전을 기준으로 이남으로 할 생각을 갖고 있고, 수도권 쪽은 장소 섭외가 너무 힘들어서 좀 하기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자, 가파통보 싱글 모임 공지 8차 공지했습니다. 오늘 7차 마무리를 잘 했고요. 참가 의사가 있으신 분은 미리미리 입금을 해야만이 신청이 되니까요. 인원이 금방 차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오늘 싱글 모임 공지 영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